안녕하세요, 명월입니다. 제가 오늘은 후기를 찍어볼 건데, 제가 쿠팡에서 그 자바라거치대를 구매를 했어요. 러버러버님이랑 두 개를 구매하면 좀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러버러버님이랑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거 제가 26일에 주문을 해서 27일 저녁에 입금을 하고 28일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계속 기다렸는데 오늘 왔습니다. 아, 엄청 기다렸어요. 여기 위에 있던 건 제가 떼서 버렸고요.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잘, 엄청, 아, 빨리 뜯어볼게요. 저는 이거를 두 개에 7,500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쿠팡에서. 택배비는 안 들었어요. 그래서 좀 더 싸게 구매를 했는데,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뜯기 힘들어? 상자를, 이렇게 따로따로 박스로 돼 있네요. 이렇게 따로따로 한 박스 한 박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 이런 거 있고요. 제가 색상은 다 흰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 개만 뜯을게요. 한 개만 뜯어서, 왜냐면 한 개는 러버러버님 거니까 이거 러버러버님 거 할 거는 뜯지 않고 제 것만 뜯을게요. 어차피 색상은 같으니까 상관없어요. 제 것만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요. 이걸 조립을 해야 되는데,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이렇게 뜯고, 이게 80cm라는데, 아, 이거 엄청 힘들어요. 이렇게 힘들어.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이걸 넣고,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끼워서 돌리면 돼요. 엄마나 끼워서 이걸 넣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끼워서 넣고 돌리는 것까지는 확실하게 아는데 돌아가져지가 않아. 이렇게. 제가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아, 왜 오늘 와가지고, 제가 오늘 학원 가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온 건 좋죠. 네, 이렇게 했고요.
집게가, 엄마나, 집게가 엄청 단단해서 벌려지지가 않아요. 어떡해. 어디다 고정을 하지? 제 생각에는 이 책상에다가는 고정을 못할 것 같은데 어디다 고정하죠? 제 책상에 가져가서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 책상인데요. 잠깐만요. 집게를 꽂았어요. 문제는, 어머, 어머, 잠깐만, 애야. 이게 좀 심한데요? 어머, 애야. 죄송합니다. 끊겼죠. 어떡해. 이렇게 하면 안 끊길 텐데. 헐, 이거 왜 이래? 왜 저만 안 되는 거예요? 저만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이거. 미동 있는 거 맞죠? 이렇게 아래, 아. 아우. 이거 너무 힘든데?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좋긴 좋은데, 이거. 이게 좀 잘 흔들리기는 하는데, 아니, 다 좋은데. <laughs> 전 다 좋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심한데? 지금 제 상황을 보여드리자면, 이거를 이렇게 피고 있는데 <laughs> 안 펴져요. <laughs> 어떡해. 안 펴져. 안 펴져. 이거 좀 당황스럽다. 안 펴져요. 아, 진짜 안 펴지는데? 고정은 잘 되는데. 훗! 차! 제가 아래로 이렇게 찍고 싶어 하니까 아래로 찍을 때는 아, 아이고고, 아, 아파. 아, 완전 아파. 아야. 아하, 아하. 이거 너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돌아갔다, 이거. 이거. 아이고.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유자재는 무슨 씨. 이거 너무, 뭐지? 철사가 힘이 강한 것 같은데? 제가 원하는 각도는 어떻게 해서든 만들 수 있는데, 아이고, 집게 빠지면 안 돼. 집게 빠지지 마. 빠지면 안 돼. 빠지지 마. 빠지면 이거 다시 붙이기 어려워. 빠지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빠졌어. 어떡하지? 아이고. 자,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인데. 진짜 어떻게 이거? 아, 후. 차. 이거 너무 다 좋은데 철사의 힘이 너무 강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책상이 어떻게 하면 다 보이지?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이 정도로 할 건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제가 좀 더 연습해서 다음번에 올리는 영상은 이걸로 거치를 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 자바라 거치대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